그러니까 엄밀히 말해서 인간이 끊임없이 돌아가려고 하는 세상 국가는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이기적 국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예요, 나. 그 나가 죽지 않는 한 인간은 끊임없이 그 나라는 나라에서 못 빠져나와요. 그 똥덩어리 속에서 못 빠져나와요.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거예요. 돼지가 씻어놓으니까 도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돼지 우리로. 그게 인간의 탈주의 궤적이에요. 반복되어지고 순환되어지는 인간의 탈주의 궤적. 그런데 그러한 무리들 중에서 하나님의 편애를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진짜 노마드가 돼요. 나그네 이방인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이 땅의 나라에서 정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백마를 타고 철장을 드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태운 말들의 채찍을 내리치세요. 이 세상에 장막을 칠 수 없게 만들어 버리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면서 구름이 되어 장막 위에 나타나시면 이스라엘이 멈춰야 돼요. 그 구름이 움직이면 움직이고 서면 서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결코 그 구름은 뒤로 안 물러갑니다. 딱 한 번 물러갔죠. 홍해를 가르실 때 딱 한 번 뒤로 물러간 거예요. 그게 물 위를 걷는 사건에서 똑같이 예수님이 뒤로 물러간 사건에서 한번 보여준 거죠. 그래서 그들은 절대 자신이라는 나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옛사람이라는 자기 속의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계속해서 파괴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도들은 돌아갈 나라를 상실해가는 과정을 겪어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 생활을 누가 쉽다 그럽니까? 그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데 그걸 누가 쉽다 그래요? 자기가 돌아갈 나라를 상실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이 원자탄을 떨어뜨려서 거기 아주 박살을 내버리신다니까요. 나, 자라는 나를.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서 뽑혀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은 갈대아 우르를 나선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뭉기적거릴 지언정 다시 갈대아로 돌아갈 수 없었던 것처럼 또다시 바벨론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나라는 이기적 국가는 계속 부인되고 부정되는 과정을 겪다가 결국에는 완전히 멸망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아브라함이 자기 심장에, 자기 아들의 심장은 자기 심장이에요. 자기 심장에 칼을 꽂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나라에서 나와서 진짜 나라에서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진짜 자기 안에 있는 나라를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게 옛사람의 소멸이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뽑혀나온 이스라엘 뒤를 홍해가 막아버린 게 바로 그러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현실을 알기 쉬운 그림으로 보여준 거예요. 홍해를 갈라놓고 이스라엘이 건너갔더니 40마일이 되는 그 홍해를 그냥 닫아버리셨어요. 헤엄쳐서 못 건너가는 거리입니다. 너희들은 다시 못 돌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구름인 나, 불기둥인 나 쫓아오라는 것입니다.
그게 성도의 인생이에요. 그들은 광야 같은 이 땅에서 이방인이요 나그네로 살게 되죠. 그게 이스라엘의 40년 광야예요. 죽는 거예요. 거기서 옛사람 60만 명이 죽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맞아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이세요. 칼 뽑아라! 죽여! 죽이는 것입니다. 근데 다시 민수기에 보면 들어갈 때 그 인구를 계수하면 60만 명이 새 사람, 2세대 60만 명이 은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뭐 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이방인이 되고 나그네가 되어서 진짜 노마드가 되어서 죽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하나님의 노마드예요.